자, 어제 4시까지 이제 행사장에 갔어야 되는 상황이라 늦지 않게 가려고 택시를 탔단 말이에요. 새벽에 홍대에서 저희 집까지 택시를 타고 올 때 21분인가 찍혔는데 도착하니까 17분 걸렸더라고? 별로 안 멀단 말이야. 그래서 카카오 택시를 딱 찍어봤는데 아니 이게 웬걸 47분 이렇게 찍히는 거야. 차가 뒤지게 막힌다 이 말이지. 그래서 결론적으로 시작부터 누구보다 당당히 17분 지각. 입장을 하려고 딱 앞에 갔는데 딱 봐도 테런 행사장이야. 앞에 막 테일즈런너 무슨 막 교탁같이 생긴 거에 막 테일즈런너 막 써있고, 그리고 어떤 빡빡이 덩치 형님께서 앞에서 막 이러고 서있어. 이렇게 막 지키고 있어 우리를. 누구십니까? 저기 닉네임이 어떻게 되십니까? 저 민크스입니다. 그랬더니 목걸이랑 초대장을 줘. 목걸이에 민크스 TV 이렇게 써있더라고요. 다른 분들 다 이제 뭐 유튜브 채널이면 채널명, 아프리카 닉네임이면 닉네임, full name으로 써줬단 말이야. 근데 나는 왜 MinTube 안 써줘가지고 존나 마인크래프트 초딩 BJ 마냥. 근데 이거 무조건 달고 다니래. 그래야 입장이 된대. 받자마자 목에 쓰라는 거야. 그래서 이러고 어제 하루 종일 이러고. 안녕하세요, 민크스 TV입니다. 이건 내가 또 나중에 한 건데, 맨 처음 그 카페에 입장을 하면 무조건 테런의 응원 메시지를 적어서 벽에다가 이렇게 달아야 돼. 그거를 내가 나중에 알았거든? 내가 들어갈 때 이제 민크스 TV 딱 달고 이제 민망하니까 위풍당당하게 그냥 다 뚫고 지나가 버린 거야. 그 <laughs> 말 걸기도 전에. 원래 그걸 써야 입장이 된대요. 근데 그러나 말거나 그냥 씨 우당탕탕 이러고 그냥 내가 민크스 TV다 그러면서 들어가자마자 바로 제재를 찾았지. 제재 어딨나 씨. 누가 나의 민크스 TV를 가려주나 그러면서 제재 존나 찾아다녔는데 옆에서 또 바로 제캐가 형아 <laughs> 바로 민재민 트리오 사진 한 장 찍었습니다. 예, 제가 1등 했고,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테일즈런너 겨울방학 시즌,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올 이벤트들에 대한 간단한 내용들입니다. 기억나는 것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, 옛날에 여러분들 그 카오스 이벤트 아시죠? 천사 대 악마 뭐 해가지고 싸웠던 거. 그게 요번에 또 새로 돌아온다고 합니다. 카오스 컨셉의 뭐 새로운 복장 나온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신캐릭터 출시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PV 영상을 미리 보고 왔는데, 아 이번에 돈 좀 썼더라고. PV 영상 여러분들 좀 기대하실만 할 것 같고, 개발자분들 피셜로는 돌고 돌아 다시 테일즈런너 기존의 스토리에 집중하는 전개를 좀 보여주신다고 해요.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거기 계신 분들이 전체적으로 약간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었고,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재준이 형 특유의 약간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거리는 떡밥 흘리는 화법이 있단 말이에요. 그 화법에 의하면은 또 뭐 기존 캐릭터들의 뭔가 세부적인 스토리가 풀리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추측인 게, 오드아이 캐릭터들 눈알 염색 이제 가능해졌다고 하고, 오드아이 캐릭터 렌즈 염색 가능해진다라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재준이 형이 오드아이 이제 가능합니다 이렇게 <laughs> 설명을 한 거야. 그래서 거기 있는 모든 런너들이 에? 오드아이 된다고? 와 이제 뭐 거의 나루토급 눈깔 대전이겠구만 그러면서 설레서 막 깜짝깜짝 놀랐는데, 그게 아니라 그냥 R 렌즈 염색 가능이에요 그 얘기를 그런 식으로 한 거더라고. 막 오드아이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 그러면서 또 막 재준이 형 입 근질거려가지고 막 막 신나갖고 또 막 뭐 말할라 그러더라고요. 그런 거 보니까 내가 추측을 하건데 그 뭔가 아래에 대한 세부적인 스토리나 이런 게 또 풀리거나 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. 왜냐면 그때 재준이 형 입이 너무 근지러워 보였어 진짜로. 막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내년 정도 돼서 아이템 교환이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. TR이나 이런 거 통해서 아이템을 구매하는 내용이 아니라 아이템 대 아이템으로 교환을 할 수 있는 아이템 교환소가 이번에 새로 나온다고 하고, 거기에 플러스로 닉네임 거래소까지 나온다고 하고, 거기서 플러스로 한 글자 닉네임 개방까지? 그리고 어제 그 목걸이랑 요 티켓 말고 또 받은 게 하나 있는데 일단 테런 굿즈 리뷰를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이게 찢어져 있는 게 여러분 사연이 있거든요? 아니 어제 제가 그 얘기 했잖아요. 하루 종일 사빈이를 옆에 끼고 다녔어 내가. 사빈이 이게 찢어진 거야. 요 원래 끈이 달려있는 이게 백인데 이게 찢어진 거야. 그래갖고 애가 막 힘들게 막 길에서 막 혼자 이러고 있길래 딱 해가지고 내 걸 주고 그거 형 줘, 형이 이거 가져갈게 그러고서 바꿔줬단 말이에요. 근데 새끼 또 찢어먹었어. 아니 손에 칼이 달렸나. 그래서 나 어제 하루 종일 이러고 돌아다녔단 말이야. 이러고 무슨 일수 가방 마냥 들고 돌아다녔는데 어느 날 정신 차려서 딱 보니까 애가 또 찢어져서 이러고 걸어다녀요. 존나 가위손임. 뭐 아무튼 저 굿즈를 받았어요. 예, 굿즈 한번 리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안에 뭐 들어있는지 저도 모르거든요. 어제 비 오면 어떡하나 진짜 가슴 졸였다. 비 오면 시꺼먼 남자 11명이서 안녕하세요. 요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일단은 19주년 테일즈런너 감사제 해가지고 이렇게 써있고요. 열어볼까요? 상자 안에 상자가 들었어요. 아니 이 양반들은 씨부레 상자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노블레스 런너즈 그거 보낼 때도 상자 안에 상자하고 그 안에 또 상자 들어있었거든요? 이게 무슨 쿠폰이냐? 뭐 쿠폰 번호도 주네? 오, 19주년 기념한데? 감사제 참여증? 야무지노. 오케이. 자, 보겠습니다. 뭐가 들어있으려나? 생긴 건 뭔가 무게나 생긴 걸로 봤을 때 전혀 가늠이 안 됩니다. 어! 슬리퍼! 시내에서 신을 수 있는 털 슬리퍼가 예, 들어있네요. 이제 좀 있으면 날도 추워지고 이제 겨울이고 뭐하고 한데 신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? 그 다음에 여기 배지도 줬어. 배지. 배지는 내가 볼 때 뭐 가방에 달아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다 그냥 이렇게 달으라고 준 것 같은데? 병아리 배지, 토끼. 그 다음 얘 이름 뭐냐? 얘 바로 착용해봐.
오, 좋아. 착용감 괜찮아. 자, 두 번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두 번째 양말. 자, 여기까지 봤을 때 완벽히 신양말이야. 아, 이거 좋은데? 양말 좋다 했거든요? 뜯어야지. 심지어 짝짝이야 양말. 짝을 맞춰서 주던가 아니면 좀 관련 있는 캐릭터로 주던가. 아니, 카인이랑 베라는 뭐야? 이건 그냥 짝짝이 양말이잖아. 아, 좆됐네 진짜. 아, 이것도 짝짝이네. 근데 계열받는 게 양말이 또 예뻐. 길이도 적당하고 양말이 또 예쁘게 나왔는데, 아, 거기 왜 이런 프린트를 해놓은 거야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자, 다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핫팩. 밍밍의 후끈 핫팩 하나 뜯어서 한번 내용물이랑 성능 한번 볼까요? 요거는 제가 한번 써보고 성능이 괜찮으면은 제가 식대할 때 하나씩 <laughs> 겨울에 들고 나가서 식대하시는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행이다. 내용물은 그냥 핫팩이야. 정말 다행이다. 열었는데 갑자기 안에서 헤헤 막 빅보 분노 쓴 그림 그려져 있고 이럴까 무서웠는데. 자, 주머니에 잘 넣어놓겠습니다. 성능 확인해야 되니까. 뭐가 이렇게 덥나 했네 이씨. 자, 네 번째. 뭐가 들었길래 이런 소리가 나? 정답 키링. 키링이다. 테일즈런너 마스크예요. 이것도 식대할 때 가져가서 줘야지. 자, 마지막 개 큰 거 하나. 짜자잔. <laughs> 예쁘긴 하네. 쓸 수 없어서 그렇지 잘 나왔네 예쁘게. 아, 밑에 이 테일즈런너 좀 지워라. 한번 덮어봐야겠다. 자, 요거까지 이제 테일즈런너 굿즈인데 마음에 드는 거는 쿠폰밖에 없네요. 예. 야, 이건 어떡하냐? 야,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이거 어디다 쓸데 없냐? 야, 이거 너무 이거 튼튼하게 잘 나왔는데 상자가? 굿즈까지 잘 봤습니다. 예, 지금까지 테일즈런너 19주년 굿즈 리뷰였어요.